부동산 전문 변호사, 건축물 소유권 확인 소송. 건축물의 소유권을 확인하기 위한 소송은 소유권에 관한 법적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절차입니다. 이러한 소송은 건축물의 소유자가 누구인지 명확히 하고 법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는 과정으로 다양한 증거와 서류가 필요합니다. 우선 소유권 확인을 위해서는 등기부 등본, 토지대장, 매매계약서, 증여계약서 등의 문서가 핵심적인 증거 자료로 사용됩니다. 이들 서류는 건축물의 소유권을 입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를 바탕으로 법원에서 소유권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등기부 등본이나 관련 서류에 문제가 있는 경우 이를 바로잡기 위한 법적 절차가 필요합니다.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먼저 관련 문서들을 철저히 검토하고 분쟁이 발생한 원인과 그에 대한 대응 방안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소송 과정에서 증거 부족이나 불명확한 사항으로 인해 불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전문가의 법적 조언을 받으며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법적 절차를 통해 소유권을 확인할 수 있지만 소송이 길어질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합의나 중재를 통한 해결 방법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